카메라가 나와도 괜찮은가?
아니에요. 말은 나와야 돼요.
하셔야 됩니까? 저희 가족은 아버지, 어머니, 그리고 저, 그리고 밑으로 동생이 4명이 있습니다. 아버지는 되게 좀 계획적이시고 항상 저희들한테 뭘 이렇게 가르칠 때 가족 구성원들을 되게 좀 챙기시는 분이에요. 굉장히 이렇게 성취를, 그러니까 아이들한테 되게 가르칠 때도 그렇고 니는 뭘 해야 돼 이런 스타일이에요. 되게 어머니께서는. 그래서 이렇게 좀 성취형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내 밑에 동생은 아주 돌발형입니다. 아주 돌발형이기 때문에 지금도 이해할 수 없는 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직업이 시도 때도 없이 바뀔 뿐만 아니라 하지 말라는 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주로 굉장히 여자지만 남자 같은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일도 와일드하게 처리하고 가족의 무슨 일을 하게 되면 지금 뭐 어린이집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주로 이 여동생이 이제 주도적으로 이렇게 해나가는 편입니다. 뭐 언니 예를 들면은 동생 니는 얼마 내, 오빠는 얼마 내, 뭐 어디 놀러를 가더라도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좀 처리를 하는 편이고 되게 관계적입니다. 이제 그 여동생 둘이가 있는데 둘이는 이제 지금 현재 광주에 살고 있는데 둘이는 좀 되게 관계형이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현가족.
네, 지금 가족입니다. 저는 바뀔 리 없겠죠. 바뀔 리 없습니다. 그리고 되게 두리뭉실하고 가족이 굉장히 관계를 중요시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까지 살면서 진해에서 살 때는 장모님하고 한 15년 정도 살다가 이제 보내드리고 지금은 아버지 어머니를 모시고 한 가족이 같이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밑에 아들이 있고 딸이 있는데 뭔가를 한번 잡으면 끝까지 뭐 어떤 끝을 보려고 하는 성질이고 우리 집에 있는 출형입니다. 그래서 저하고 대화를 하면 죽어도 시집 안 가겠다. 내가 왜 시집 가서 남의 남자 옷을 빨아야 되나.
음,
그리고 지금 필요 이상으로 오랫동안 공부를 하고 있는데 별 성과는 없습니다. 올해도 아직까지 말이 없는 걸로 보아하니 내년에 또 1년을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현재 그 사서고시를 준비하고 있는데 아마 제가 그랬습니다.
음.
올해는 이제 이 딸하고 저하고 관계가 굉장히 조금 내가 무슨 이야기를 하면 무섭답니다, 제가. 그래서 요즘에는 100% 제가 집니다. 그리고 시험을 치러 가든 뭐하든 절대 묻지를 않았습니다. 시험을 잘 쳤느냐고도 묻지 않았습니다. 스트레스 받을까 봐서. 내가 한 가지 얘기한 거는 차라리 시험을 접고 다시 대학원을 가는 게 낫지 않겠나.
이제 시집도 가기 싫다 하고 혼자 살려면 어떻든 니도 경제력이 있어야 되지 않겠나 해가지고 타이르고 있는 게 아니고 사정을 하고 있습니다. 성격적으로 이렇기 때문에. 그래서 아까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부분 중에 도저히 안 되니까 그냥 이거는 그냥 양보 아닌 양보죠. 그냥 제가 100% 지고 있습니다. 집에서. 이상입니다.
지금 네모 세모시잖아요. 아빠를 네모라고 보셨어요. 그리고 세모 어머님을 세모라고 봤어요.
예, 세모.
그러면 네모를 그려놓을 때 뭘로 그려놨어요? 색깔? S.
보라 S로 성장형
그렇죠. 성장 도형이죠.
예.
그렇죠. 그러면 아빠가 네모적인 부분을 가지고는 계셨지만 아빠랑 트러블이 있어서 나랑 싸우거나 뭐 이런 거 한번 볼게요. 아빠가 네모이시고 엄마가 세모이시잖아요. 그러면 이 집안에서 어떤 일을 논쟁을 하거나 말을 하거나 그러면 아빠랑 얘기했을까요? 엄마랑 얘기했을까요?
엄마랑 했을 것 같아.
어떠세요? 엄마랑 얘기했을 확률이 조금 높으신데. 따라갔어요?
저는 주로 어머니하고 얘기한 것보다 아버지하고도 얘기한 것보다 대화란 게 크게 없지 않습니까? 옛날에는. 그런데 급하면 아버지한테 가고 안 그러면 어머니한테 했습니다. 결국은 돈 필요할 때는 아버지한테 갔고 그 외에 다른 것들 뭐 옷이 필요하다거나 이런 경우에는 어머니한테 갔죠.
그러면
예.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립이나 이런 것들은 주도적으로 한 건 누구라고 보는 거예요?
어머니.
엄마.
엄마라고 보는 거잖아요.
예, 100%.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계신 분은 성장도형으로 갔지만 네모이셨지만 S적인 부분들도 많이 가지고 계셨을 수도 있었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러니까 전형적인 네모는 아니셨겠다. 그리고 그 옆에 계신 어머님이 전형적인 또 세모를 쓰시니 아빠는 조금 뭐라고 이렇게 뒤로 한 발 정도는 물러나 계신 분이셨겠다. 그쵸? 그러고 나서 첫 번째 아들이시잖아요.
제가 첫 번째입니다.
예, 예, 예. 여기죠. 이렇게 그려놨다. 나도 그려야 돼 하고 이렇게 그려놓으셨죠.
예, 예, 예.
그래서 쪼그라들으셨죠.
예, 예.
쪼그라들었어요. 근데 만약에 어떤 일이나 이런 것들을 한다 그러면 엄마랑 나랑 뭐예요? 맞춰서 했던 부분들이 되게 많았겠죠.
예.
그리고 이 둘째 동생, 남동생이 지금도 그렇지만 생각지도 못하는 말썽이나 이런 부분들을 조금
때도 뭐라고요?
예.
폈겠죠.
계속 뒤로 가는 거.
그러면 그거에 대한 수습은 뭐라고? 엄마랑 여기 형이랑
형이 있는
맞습니다.
했죠. 근데 이제 너무 감사하다라고 느끼는 건 뭐냐면 우리 이제 그 선생님 생각에 우리가 원가족을 그릴 때 밑에 여동생 있잖아요.
맞춰서 해준 세모잖아.
여동생이 둘째 여동생은 할 일이 별로 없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나한테 있어서 첫 번째 여동생은 되게 큰 힘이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지금 우리 선생님께서 엄마, 나, 우리 여동생. 그러니까 이 집안은 누가 한 거야? 셋이. 어렸을 때는 셋이. 그렇게 주도적으로 일을 하셨던 거예요. 그러고 나서 동그라미를 그리셨는데 뭐라고요? 분홍색으로 그리셨죠. 그러니까 이 아이들은 뭐를 하던 간에 별로 신경 쓸 일이 없었고 이 아이들을 보는 관점은 뭐라고?
음.
그냥 예뻐 예뻐 이렇게 보셨다는 거예요.
예.
이 집안은 아빠가 주도적으로 뭐를 하고 뭐 이렇게 세세히 간섭하고 뭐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엄마가 주도적으로 어떤 일을 하시면서 큰아들 장남한테 그리고 첫째 딸한테 그런 부분들이, 그러니까 이 집의 결정권은 셋이 이렇게 하고 엄마가 결정하고 하면 오빠가 알았어 하면 그 밑에 여동생이 뭐라고 알았어 하면 끝났던 거죠. 이렇게.
음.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보면 커 왔을 때는 아빠가 주도적으로 이렇게 해주셨다 그러면 내가 커오는 삼각형에 주도적으로 가는 게 뭐예요? 안정되고 든든했을 건데 엄마가 주도적으로 가는 부분에 있어서는 뭐예요? 커오면서 그 책임감이 다 누구한테 와요? 나한테 오는.
그래야 돼.
그러니까 예.
아이들이 힘들었겠다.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오는 것들은 이렇게 셋이 결정한다고는 하지만 내가 느끼는 그런 어떤 내가 해야 되는 그런 부분에 대한 것들은 신경을 되게 많이 쓰셨을 거라는 거죠. 어렸을 때.
지금 몰랐어요.
예, 지금도 그렇지만 그 부분이 되게 많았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전체적으로 더 가보면 그것 때문에 못하고 양보하고 하지 못했던 것들이 선생님한테 되게 많아요. 선생님 아무 말씀 안 하시지만 이것 때문에 엄마를 도와줘야 되고 내가 책임져야 되는 그것 때문에 못하고 내가 내 맘대로 못, 그러니까 내가 주도적으로 했다고는 하지만 그 책임감, 첫 번째라는 책임감 때문에 못하시고 양보하신 게 너무 많으셨을 거라는 거예요. 여기에서 보이네요. 내가 그런 건 아니지만 지금. 그래서 나중에 원가족을 돼요.
해봐야 그릴 때
무조건 세모니까 내가 주도적으로 뭔가를 하면서 살았어가 아니에요. 그러면 부모, 이제 우리가 얘기할 때 원가족은 부의 역할이 있고 모의 역할이 있잖아요. 그럼 모의 역할을 우리가 보편적으로 봤을 때 뭐예요? 보편적으로 봤을 때 안아주고 감싸주는 이런 부분이잖아요. 그럼 우리 선생님은 안아주고 감싸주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받았을까요? 없었겠죠. 없었겠죠. 그러니까 잘 커졌으니까 다행인데 이게 만약에 잘하는 방법에 대한 것들, 이런 것들이 제대로 잘 안 되겠죠.
잘못되면
그러면 할 때 뭐예요?
가족의 얘기 우리
관계적인 부분에서 엄마한테 받았고 이런 사랑스럽고 이런 부분이 있으면 전달해주는 부분이 뭐예요?
아들은
되게 좀 매끄럽게 내가 받은 만큼 잘했겠죠.
자연스러워서.
근데 연습이 안 되어 있으니까 우리 선생님은 못 하시는 거예요.
그게 우리 부모 없어서 마음이 그게 아니고 연습이 안 돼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선생님은 여기서 아무것도 얘기하지 않으시지만 요것만 봐도 지금 뭐예요? 그런 부분들이 되게 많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원가족에서 우리 선생님은 뭐다? 책임감만 가지고 내가 해야 되고 성취하는 것만 있었지 내가 사랑스럽고 자존감을 높이고 이런 부분에 대한 것들은 뭐라고? 못 받았을 확률이 높다라고 보는 거지. 그러면 요때 나는 행복한 사람이었나 라고 보는 거지. 요때 내가 원가족 나는 행복한 사람이었나 라고 봤을 때 뭐예요?
그러니까 그림을 생각하면서
우리 선생님은? 우리 선생님은 행복하지는 않았다 이거예요.
그렇게 행복하지는 않았다.
그런데 그 얘기를 누구도 알아주는 사람이 없다. 왜? 겉으로 보여지는 모습은 내가 세모형을 가지고 내가 알아서 척척하고 자기 막 이러니까 겉으로 보여지는 동생들도 내 모습을 볼 수 있다 없다?
따라와 하고 하는 거.
못 본다. 이런. 그러면 이 사람은 뭐라고? 늘 외로웠겠구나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이 원가족에서.
눈물 안 나시네.
사실 정확합니다. 제가 지금도 혼자 다 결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예, 어려운 점이 많죠.
<laughs>
힘들겠구나 이렇게 보여지는 거예요. 그나마 그래도 여동생이 있어서 다행이라고 말은 하지만 결국은 책임은 결정은 누구나 내 몫이다라고 보는 거예요.
네?
지금 부모님 두 분은 요즘 어떠세요?
네.
부모님은?
어머니가 좀 건강이 안 좋으시고 아버지는 아주 건강하십니다.
아주 건강하시고.
지금쯤 아마 게이트볼 치고 계시겠습니다.
내 성향이나 이런 부분들은 내가 가지고 가야 되는 거 세모의 도전이고 내가 언제나 늘 목표를 세우고 일을 하고 성공해야 되고 성취하고 이런 부분은 늘 나랑 똑같이 가져오는 거죠. 근데 보면 이제 옆에 와이프를 동그라미로 그리셨죠.
부인,
근데 동그라미가 뭐예요? 역으로 오셨죠.
음.
분홍.
그러면 볼게요. 라는 건 뭐예요? 굉장히 포근하고 다정다감하고 따뜻한 사람은 또 아닐 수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아니었다.
사랑스럽고 예쁘고 이럴 수는 있는데 동그라미에 분홍으로 표현했다고 하면 그러면 여기도 뭐예요? 내가 보호를 해줘야 되는.
근데 두 번 걸쳐서 저기 하니까 S형 저기지요?
S 그러니까 사랑스럽고 그러니까 내가 이 사람한테 의지하고 이런 부분 안 되고 조금 애교스럽고 사랑스럽고 약간 공주 같고 보호해줘야 될 것 같은 이 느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응.
그러니까 여기도 뭐냐 내가 뭔가 해줘야 된다고 자꾸만 하는 거죠.
성향을 가지고 왜냐면
여기 이 부인 자체도.
그쵸? 내가 안 해주면 이 사람 안 될 것 같고. 그러니까 이 사람, 예, 예.
그건 본인이 그러는 것 같네. <laughs>
그러니까 본인 성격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본인 성격 때문에.
본인 성격 때문에 우리 와이프를 바라보는 그것도 예, 예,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 시선이 그렇다는 거죠. 아들.
그러고 나서 아들, 나랑 똑같죠? 똑같죠? 그러면 이 아들하고 대화가 될까요? 안 될까요? 이렇게 보는 거죠.
그림으로 봐가지고는 조금 갭이 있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내가 생각하는 내가 너무 크기 때문에, 그죠? 우리 아이가 하는 게 잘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무슨 말인가 알죠?
네.
내가 생각하는 그런 어떤 기대치 그런 부분들이 되게 크기 때문에 우리 아이가 내 맘만큼의 기대치를 못 쫓아온다라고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성향은 비슷하니까 말 안 해도 조금 알아. 이런 부분. 그러니까 지금도 뭐냐면 내가 얘기했을 때 이 아이가 나를 무서워해야 한다라는 느낌은 뭐예요? 내 기대치에 이 아이를 못 쫓아오니까 뭐라고? 내가 그 하는 부분 쪽으로 계속 얘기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작아 보이는 거예요. 우리 아이가 커 보이는 게 아니고 작아 보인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 우리 둘째 동생을 S라고 표현했잖아요.
딸이야.
응.
딸인데
둘째 남동생.
S로 표현했잖아.
남동생이랑 비슷하게 느낀다는 건가요, 딸을?
예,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뭐 이렇게 얘기하셨잖아요. 그러니까 딸한테 느낌도 이게 와요. 딸한테 느낌도 어렵고 약간 S 아닌 것 같아요. 딸은 우리가 검사해 보면 S는 아니야. 그죠? 성향적으로 S는 아닌데 그걸 S로 표현했다라는 건 약간 까다롭고 어렵고 이렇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S의 색깔을 뭘로? 네모.
네모로.
그러면 성향적으로 보면 네모 세모이거나, 그죠? 공부를 하거나 이렇게 오래 했다면 이 아이 성향은 네모 세모이거나 세모 네모이거나 이렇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아이를 S의 네모 색깔로 표현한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약간 까닥스럽고 조금 불편해 이 부분이에요. 그런데도 뭐예요?
크기가.
크기가 다르죠.
응. 아들보다는.
그러면 여기 요 부분이라고 보면 부모 우리 아이들 크기가 다르다라고 이렇게 이제 그려놨잖아요. 그럼 부모 밑에 자식이 있으니까 이러지만 여기도 되게 다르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아이는 아직도 뭐라고 내가 조금 보호해줘야 될 것 같고 해야 될 것 같고 이런 부분. 그러면서 까닭스럽게 보여지는 부분. 큰아들이에요.
네.
그리고 작은 딸이에요.
예.
그럼 큰아들은 30살이 넘은 거. 그런데도 아직도 이렇게 작게 느낀다라는 건 아직도 그 책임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부분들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현재 가족만 그려놨을 때 본다고 하면 이 현재 가족이 아니고 아까 원가족을 지금도 확대해 놓으면 뭐예요? 내가 해야 될 몫이 굉장히 많은 거죠. 보여지는 모습은 되게 뭐라고 해야 되나 되게 주도적이고 뭐 책임감이 강하고 뭔가를 할 수 있고 뭐 이렇다라고 보이는데 결국은 결정을 하거나 이런 것들을 할 적에 자기 스스로 혼자 해야 되니까 어떤 부분 외롭고 무겁다라고 느껴지는 부분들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보면 도형 순서를 이렇게 부모 자식으로 이렇게 맞춰서 해놓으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우리 선생님처럼 이렇게 해놓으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러면 친밀감 정도를 내 도형 옆에가 어디 있느냐에 따라서 친밀감이나 이런 부분들도 다 다르게 그려요. 이 원가족이나 이런 부분들. 그래서 다시 얘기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어요.